와! 야! 나이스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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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기쁘다. 와. 와, 나이스! 와, 더블! 와! 야매와사, 씨! 와! 나이스! 와! 와! <laughs> 저 진짜로 농담 안 하고. 와! <laughs> 와, 악몽인장이. 와! 와! 신수석상 네 개랑. 와! <laughs> 와! 와!
다섯 시 편집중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와! 아, 굉장히 감사합니다. 오늘 스택이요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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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와! 와, 씨.
친구의 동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아. 와.
찢었다.
타로가즈아.
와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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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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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